이번 시즌 당신의 tier는 어디입니까? 목표 tier에 도달하셨나요? 아니면 그냥 몇 시즌째 같은 tier에 있으면서 팀원들과 싸우고 남 탓하고 서포 탓하고 계신가요? 저도 알죠. 팀원들의 trolling, 그리고 롤 악기들, 적팀들의 억까, 대포 타곤산 놓치는 서포, 정치, 서폿의 유기 다 압니다. 저도 겪었어요. 근데 있잖아요. 다 똑같아요. 나 혼자만 그런 거 아니에요. 다 겪고 다 버티고 올라온 겁니다. 팀원들과 매일 싸우고 멘탈이 안 잡혀요? 못 참겠어요? 차단하세요! 엔터키 빼세요! 그것밖에 못해요? 더 올라갈 수 있잖아! 멘탈 잡고! 계속 해봐! 도전해보라고! 교전하면서 적 스킬은 피하고 내 스킬은 맞추고 피지컬 늘려! 실패하면 뭐 어때? 괜찮아. 그래 맞아도 괜찮아. 다음에 피하면 되지. 왜 게임 포기하냐고. 왜 써낸쳐? 왜 아이템 팔아? 왜 갖다 박아? 끝까지 해! 멘탈 잡아! 포기하지 마! 너 숟가락 아니야. 너 왕자님이야. 너 할 수 있어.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. 보여줘 너가 누군지. 캐리해봐. 너 그 tier보다 더 올라갈 수 있어. 너 그 정도 아니잖아. 알아. 힘들 거야. 매판 힘들 거고 견뎌야 돼. 계속 꾸준히 해. 랭게임 돌리는 거 무서워하지 마. 팀원의 trolling, 롤 악기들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너가 다 캐리해버려. 항상 생각하면서 게임해. 정글 위치 생각하고 게임 지면 너 자신을 피드백해. 판수만 채우지 말고 한 판 한 판 열심히 하란 말이야. 계속 배우면서 게임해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tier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. 너가 가고 싶은 tier까지.